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변형된 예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위에 여기 시즌 옆을 보시면은 레벨 461이라고 해서 이 부분을 오늘부터는 좀 관리해 볼 필요가 있어요. 클릭해 보시면은 시즌 레벨이 기본 레벨인 461레벨로 조정돼 있다고 써 있습니다. 제가 지금 463레벨로 높은 레벨인 친구들이 올라가 있고 나머지는 461레벨이에요. 그런데 인게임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다 461레벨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한데 좀 숫자가 살짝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제 의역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511렙, 그러니까 510렙 정도, 500렙을 간 넘었을 때라고 그냥 기억하시면 되는데, 이때까지는 초과분의 20%가 기본 레벨에 추가됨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461렙으로 기본 레벨이 일반적으로 보정이 되고 20%이기 때문에 5렙 단위로 올라갈 때마다 1렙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466레벨짜리가 들어온다면 462레벨로 1레벨이 더 올라간 상태인 거죠. 그리고 이제 500렙부터 800렙까지 더 긴 구간 동안에는 초과분의 10%가 기본 레벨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10레벨 차이가 나야지 1레벨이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레벨 차이를 두는 게 계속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 앞부분에서는 그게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요. 왜냐면 1레벨 차이가 그대로 반영되기 때문에. 그런데 한 400에서 500렙 정도, 이 전 시즌은 한 500렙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엔 좀 빠르게 460렙 대 요게 온 것 같네요. 460렙 대 요런 것들이 찾아오면은 일정 구간까지는 5렙 단위의 레벨 차이가 실제 레벨에서 1렙 보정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 이제 거의 대부분 무한 난이도까지 가는 그 과정에서는 이제 여기서 따지자면은 511에서 800렙까지인데 그때는 10렙 차이가 나야 비로소 1레벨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 1레벨의 차이는 뭐 사소한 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왜냐면 중간 단계에서 많이 섞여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좀 높은 단계에서 그 미세한 차이로 등수가 갈리는 경우에는 단 1의 수치의 차이가 있어도 등수로는 1등과 2등의 보상이 달라지는 뭐 그런 구조가 있거든요. 뭐 1, 2, 3, 4, 5등까지는 보수가 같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5에서 6등 넘어가는 그런 한 등 차이가 갈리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5렙, 지금은 5렙이죠. 5렙 단위, 그 다음 10렙 단위로 이렇게 딜러들의 레벨을 조정하셔서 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이야기는 바로 전에 말씀드렸던 장비 제작에 관련된 영상을 아예 따로 잘라놨거든요. 그 부분과 함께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단 뭐 거의 치지 않았어요. 한 번 친 거 정도고, 여러가지 덱들을 여러분들께 일단 소개를 드릴 건데, 가장 고점이 나올 만한 덱은 소니아를 사용하는 기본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니아를 사용하는 덱에 대한 구성에 관련해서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냥 어려운 게 아니에요. 소니아 좌우에 딜러 놓고요. 그 사이에 쌍둥이 놓고요. 그 다음에 메인 딜러라고 하는 친구 앞에 카투투카 넣으면 됩니다. 요렇게 지금 3명의 전사이자 서포터들이 구성이 됐을 때 기본적으로 가장 높은 딜을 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덱을 짜는 게 절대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짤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요즘에 좀 약간 트렌드가 아침 9시 땡 되면은 자기 이름을 올리기 위해 막 서로 내가 올렸다 하면서 막 빨리 올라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점점 이게 이제 무한 난이도로 가면 갈수록 더 지속이 될 거예요. 그동안 나왔던 시점들에서는 본인들이 정말 창의적으로 덱을 짜거나 이런 과정들이 있었다면은 이제는 어느 정도 고착화가 돼서 너도 알고 나도 알고 <laughs> 쟤도 알고 쟤도 알아. 그래서 그걸 누가 더 빨리 올리느냐, 뭐 이런 정도의 구성이 될 거라서 새로운 leveling, 그 다음에 장비, 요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은 여러분들께 새로운 덱들 뭐 바뀔 때마다 또는 계속해서 제일 좋은 고점 덱을 압도적으로 찍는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이제부터는 아마도 여러분들도 똑같이 덱을 구성하기에 나쁘지 않은 구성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리는 해드릴 거고, 그 다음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덱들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고요. 요즘에는 보통 오른쪽에 있는 쌍둥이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한 경우가 있어서 파랑색이 오른쪽 아래에 있어서 멀리 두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런 방식으로 오히려 마치 칼라처럼 앞으로 뛰어가기 때문에 멀리서 분홍색인 이 라이라가 뛰어가게 하는 그런 구성을 좀 더 많이 띄고 있어요. 실제로 이번 같은 경우도 그러합니다. 한 며칠 전부터 그렇게 됐었는데 따로 언급드리지 않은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요 사이에다가 여러가지 캐릭터를 넣었는데, 일단 지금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에 따르면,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신밧드를 넣는 게 가장 고점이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몇 가지 더 고점이 나올 만한 요소가 있어서 저녁 때까지 조금 leveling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제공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내가 데리고 놀아주지.
그러니까 기회를 조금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다 461렙이죠. 그래서 이 상태로 가운데 오른쪽에다가는 메인 딜러 놓고 그 쌍둥이와 카투투카까지 3buff를 받고, 제가 처음에 쌍둥이 나올 때 3개의 버프를 최소한 받아야 고점 덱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딱 지금 그 구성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칼라까지 하면은 4buff를 받는 셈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방식이 아마 가장 고점이 나오는 덱으로 알려져 있고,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3개에서 최소한 4개의 버프가 들어가 있는 덱이 완성형 덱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과도 뭐 상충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아마 요게 고점일 것으로 예상되고요. 일단 첫 번째 딜을 쳐볼게요.
왕병을 간주할 필요도 없어.
지금 3등 3080. 그럼 중간에 제가 볼 때 터졌을 것 같거든요, 이게 딜이. 그래서 한두 번 정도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고점 덱은 요 덱이에요. 신밧드와 칼라를 사용하는 덱이고 거의 동일한 배치인데요. 여기서 요 사이를 빼주고 에디 있죠.
에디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보니를 넣어주세요. 보니와 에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 딜러로서 가장 높은 딜을 내는 친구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가장 앞에 PVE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게 칼라 또는 그 스모키죠. 아까 전에 딜이 좀 적게 나왔던 게 아마 제일 앞에는 카투투카가 터졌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칼라를 빼주는 방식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쌍둥이를 아예 빼고 쌍둥이 대신에 카투투카를 넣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 지금 알려진 고점 덱으로는 이렇게 카투투카를 넣어서 쓰는 덱이 있는데, 요거를 써보고 그 다음 조금씩 변형을 하는 덱으로 제가 마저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투투카가 버프를 주고 칼라가 버프를 준 상태에서 버티는 덱인데요. 마지막에 몇 개 변형을 좀 해보면서 가장 고점 덱은 끝까지 플레이하는 걸 보도록 하고요. 그 전까지는 이 상태로 보도록 할게요. 보니를 넣고 그 다음에 에디를 넣은 덱이 지금 3335로 1등으로 올라왔죠. 요게 조금 더 안정적인 덱인 겁니다. 왜냐면은 카투투카가 터질 수 있는 부분을 그 앞에 있는 칼라가 버텨줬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 보니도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 에디, 그리고 신바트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일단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썸네일 보면은 제가 항상 썸네일에 고점이 나올 그 키 카드를 썸네일 영웅으로 해놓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도 역시 그러합니다. 그 다음 뭐 비슷하게 나온 덱 중에서 이제 터질 수 있는 덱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서포터 딜러를 누굴 넣느냐가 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칼라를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쌍둥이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쌍둥이를 쓸 때는 가장 고점이 나오기 위해서는 그 안에 높은 딜을 내는 친구 한 명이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쌍둥이가 없어도 고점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지금 보셨던 것처럼 버퍼가 3명이 들어가면 메인 딜러 한두 명이 들어가는 걸로 끝이에요. 자, 하나, 버퍼가 둘, 그 다음에 쌍둥이 들어갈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 맥시멈으로 들어가면 4명이 들어가겠지만 보통 그렇게까지 안 들어가고 3명 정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칼라나 카이나 이런 친구들이 들어가서 안정성을 올리자면은 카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딜적인 부분과 뭐 힐적인 부분, 그리고 근접 딜러들의 딜을 올려줄 때는 칼라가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이 존재를 하니까 쌍둥이를 챔피언 플러스까지 바로 뽑지 않을 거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메인 딜러를 우선적으로 뽑는 게 낫다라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제가 신화 플러스 때부터 차근차근 써온 결과도 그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실수를 굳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요거를 쌍둥이를 굳이 막 지금 쌍둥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무조건 쌍둥이를 넣어서 딜을 내는 게 아니라 나머지 딜러가 있기 때문에 쌍둥이가 고점을 내는 거예요. 그 다음 여기도 아까 전에 보셨던 덱과 유사하게 칼라를 앞에다 써주고요. 그 다음에 보니 대신에 보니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탈렌이 조금 더 높은 딜을 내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법 딜러 중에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옛날에 메이가 들어갔던 자리에 지금 보니, 에디, 탈렌이 이렇게 바꿔갖고 들어가는 구성이 꽤 많아요. 그래서 메이를 넣어도 됩니다. 메이를 넣어도 되는데 메이가 조금 애매해진 위치에 있지 않나, 요즘에는 그 꿈의 세계 기준으로 따지면은 그 생각이 좀 들고요. 3126 꽤 안정적으로 나왔죠. 아까 3000 정도가 나왔던 것에 비해서. 근데 3000 정도가 나왔던 것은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더 있는 덱이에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신바트 덱, 세 번째 보여드렸던 보니 에디 덱. 근데 제일 앞에 그 카투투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조금 실험을 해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존이 문제였던 거고, 여러 번 치면 고점이 나옵니다. 분명히 여러 번 치면 고점이 나올 건데 여러 번 안 쳐도 안정적인 고점을 한번 뽑아놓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제일 앞에 탱커가 없는 경우에는 주변 적을 도발하는 눈사람을 놓는 경우가 괜찮거든요. 지금 보면 공격이 올라가는 수치가 거의 똑같아요. 그죠? 물론 급속이 올라가기 때문에 용능술이 조금 더 딜이 나오겠지만 생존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이렇게 서린수를 사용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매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번 전투를 하는 걸 보도록 할게요. 앞에 여기 눈사람이 있죠? 여기 앞에 눈사람이 있는 상태에서 그 눈사람 자체가 도발기를 써서 초반에 버텨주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끝까지 버텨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딜적으로 앞부분을 일단은 좀 안정적으로 버티는 걸 봤고요. 딜적으로 보면 아까 3000 초반이었는데 3123. 그렇죠? 그러니까 급속이 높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고점은 낼 수는 없더라도 내가 레벨이 좀 낮아서 공격 레벨이 좀 낮거나 아니면은 생존에 조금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은 서린수를 넣으시면은 안정적인 고점에 가까운 것을 한 번 정도는 뽑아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고점이 낼 수 있는 덱들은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렸으니까 그 외의 덱들은 아마 더 고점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조금씩 변경을 하고 leveling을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5렙 차이를 두고 하면은 나올 것 같거든요. 그건 저녁 때 제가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고, 이거 외에 무소과금 분들을 위한 덱들도 좀 준비해 볼게요. 자, 일단 여러가지 덱들에 대한 구성의 기본 원칙이 이 위치에서 딱 제가 지금 요렇게만 빼놓고, 그죠? 어떻게 보면 요 상태로 틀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고점이 나올 수 있을 만한 딜러들을 집어넣는 방식이었잖아요. 그쵸? 쌍둥이 어디 갔노? 둥이? 네, 여기 있죠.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군.
네, 이렇게 쌍둥이를 넣어놓고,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서 그냥 한 명 넣으면 되는 겁니다. 이 사이에. 근데 요런 덱 말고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게, 제가 무소과금이라고 지칭하는 이유는 신화 플러스를 기본으로 목표로 하기 때문에 신화 플러스에 근접한 캐릭이면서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딱 하나예요. 카투투카입니다. 그래서 카투투카를 사용하고 있고 에디와 메이를 사용하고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무소과금의 기본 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이를 넣고요.
내가 조용히
에디를 넣어요. 그래서 요 둘을 사용하는 경우라고 생각하고 요 둘을 사용한 상태에서 딜을 넣는데, 여기서 나머지 하나의 마법 딜러 탈렌이 들어갈 수 있죠. 근데 탈렌이 들어가면 약간 무과금이라기보다는 소과금에 가깝기 때문에 탈렌을 뺀 상태로 지난 시즌에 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게 보니입니다.
전장을 더욱 밝게 비추겠어요.
그래서 보니를 사용하면서 요 둘을 사용해주던가 아니면 여기에 소니아를 사용해주던가 요런 덱이 그나마 조금 더 고점을 낼 수 있을 만한 요소가 있어요. 일단 여러가지 덱을 소위 말해서 그냥 덱이라는 이름으로 그냥 막 던져도 되거든요. 안 터지고 딜을 내면은 덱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했을 때 고점에 가깝게 나오는 덱들이 요런 것들이에요. 지금 카투투카의 주문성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칼라를 뒤로 빼고 칼라를 앞으로 날려줍니다. 이렇게 날려서 딜을 내게 되면은 메이하고 에디를 사용하고 보니를 사용하고 3000에 가까운 딜을 냈죠. 그러니까 덱으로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 있는 덱이 좀 있고요. 카투투카 뒤로 이제 칼라를 날렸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기존에 있었던 캐릭터들을 거의 대부분 사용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할 만한 캐릭터를 넣은 거기 때문에 요 덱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칼라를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앞에 놓잖아요. 가장 앞에 놓고 그 다음에 메이하고 에디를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요 친구들을 조금 잠깐 킵해 놓은 상태로 소니아를 사용해 볼게요.
너의 항복을 허락하지.
소니아를 사용해서 그러면은 버프를 좌우에 줄 수 있죠. 그럼 왼쪽에 가장 높은 딜러가 들어가면 되고 오른쪽에 그 다음 높은 딜러가 들어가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도 쓰시면 됩니다. 메이 에디를 쓸 거면은 가운데 에디가 들어오고 메이가 오른쪽으로 빠져도 되고 메이가 더 강하시면 메이가 왼쪽으로 와도 돼요. 그런데 그건 아까 전에도 비슷하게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 소과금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탈렌을 쓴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장을
탈렌을 쓰고 에디를 쓴다고 생각하면, 제가 메이를 계속 안 넣는 이유는 그동안 여러분들이 플레이 하시면서 에디를 더 많이 써서 에디의 주문석이 갖춰져 있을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주문석이 갖춰져 있는 친구를 웬만하면 쓰면 좋겠고, 저는 탈렌 같은 경우에 주문석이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느 정도의 딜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치진 못할 거예요. 3158. 탈렌이라는 캐릭터 자체의 포텐셜이 워낙 높기 때문에 죽어도 다시 부활해서 때릴 수 있고 그때 궁극기도 자주 사용해 줄 수 있다는 부분이 있어서 3100대 나온 그 다른 제 덱들보다도 높은 딜이 나왔어요. 여기에 쌍둥이 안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많이 필요로 하다고 생각한 하라크 같은 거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신악마에서 신화 플러스의 카투투카, 그 다음에 챔피언의 15강의 플루스토, 그 다음은 탈렌을 가는 게 여전히 맞다고 생각하고, 탈렌을 갈 거였으면은 챔피언 플러스까지 가서 탈렌을 안정적으로 고점을 내는 마법 딜러의 원탑으로 만든 후에 그 다음에 하라크를 가서 물리딜 쪽도 챙기면서 아레나를 갈 건지, 아니면은 쌍둥이를 가서 내가 원래 있던 고점을 좀 더 증폭시켜서 보상 단위를 아예 바꿔버리는 그런 혁명적인 그런 빌드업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무소과금이 쓸 수 있는 덱들 중에서 가장 고점이 나올 만한 덱과 어떻게 덱을 변형시켜야 되는지까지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